벨저 컨셉이면은 막 통통 튀잖아. 그래서 벨저처럼 날아다니는 컨셉이면 일단은 선타 주도권이 없으면은 근딜에서 조금 멀어지지 않을까. 컨셉이 일단 탱커를 하기에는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애매할 것 같더라. 좀 작은 탱커가 필요하긴 했는데. 내가 먼저 섬광 지르면 어떻게 하게? 응, 죽어. 셔츠 샀네. 피 게이드. 스텔라 상대로, 그러니까 애초에 아이작 스텔라가 벨저를 이기려면 내가 먼저 지르는 거를 피해야 되는데 피하면은 때릴 스킬이 없어. 그게 문제야. 그래서 무조건 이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한번 지나갈 때마다 좀 위험하기 때문에 너무 시야를 자꾸 보시면 안 돼요. 여기는 벨저존입니다. 벨저존. 적팀 위치만 예측하면은 그음딸 백을 피할 순 없어. 저는 실수를 해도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저 사람은 한 대 맞으면 끝이잖아. 그래서 저는 지르면 돼요. 저런 것도. 아, 일부러 막타 안 맞는 각도였는데 여기서 스킬 맞았네. 한번 피하고, 아, 금 썼는데 이건 괜찮아요. 여기서 어차피 다 커버 칠 수 있어요. 적팀 저랑 딜교환하면 손해예요, 무조건. 왜냐하면은 나는 얘한테 안 죽는데 쟤는 죽잖아. 그게 문제지. 잡기 한번 해야겠다. 스킬이 없네, 애들. 뛰어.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함께 날아보겠어?
타워나 부시죠, 님들. 아까도 레베카가 한번 시야 나 먼저 때리려다가 거리 안 돼서 마니까 금달로 거리 주고 카운터 쳤잖아요, 섬광으로. 그거는 제가 먼저 질러도 맞추는 건 확정이거든요. 근데 쟤가 내가 섬광을 쓰잖아? 그럼 엘보로 피한다 쳐도 제가 평타로 이겨요. 근데 때려도 의미가 없으니까 안 때리는 거예요. 때릴 게 없네요. 하지만 쟤는 저를 때리면 의미가 있으니까 오려고 하는 거고. 이제 의미 없어요, 이건. 근데 이제 의미 없다니까요. 타이밍이 안 맞아. 쟤가 날 이겨도 손해야. 그 타이밍을 모르네. 무조건 뭘 하든 저희가 이득인 상태인데 이거 올라가면 어떡할 거야. 올라가 버려야지. 공캐야지. 아! 도장. 딜이 안 되죠?
참 놀랐어.
그럼 때린다고 중요한 건 아니야. 캐릭터마다 치명킷이랑 공격킷을 구분하는 것보다 그냥 치명킷 끼면 항상 무난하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에는 다른 데 생각하세요. 쓰레기 쓸 건가? 이거는 별똥별 때문에 딜이 안 바뀔 텐데. 팅팅팅. 됐다. 이거는 돌아가야 돼요. 어차피 진공 때문에 라인 유지 한번 되거든요. 아, 아깝다. 그래도 이건 경류 안 맞춰도 이긴다. 잡기. 스텔라. 평타. 안 맞고. 잡기. 공까지 켜야겠나? 켜야 되네. 섬광 뒤로 깔아두고. 원래 안 켜도 되는데 타겟팅이 레베카가 내려갔다가 이건 죽었고.
아, 깨졌다. 데미지 흡수할 수 있었는데. 근데 보통은 치명킷 끼는 게 항상 무난해요. 쟤네가 저희랑, 쟤네 조합이랑 저희랑 별로 별반 다를 게 없는 별로 좋은 조합 아닌데 지금 상황에서는 저희가 유리하네요. 애들이 패기가 쉬워서. 거리 조절 미니맵으로도 하죠. 능파 안 치나? 칠만한데? 이거는 경류를 치면 안 돼요. 딜교환에서 손해봐요. 무조건 못 잡거든. 그래서 지금 센터에서 3명 끌고 가서 다 때리면 되거든요. 지금 아까 타이밍에. 지금 타이밍. 이게 길인데 길이 열리면은 그때 뚫을 수 있어요. 이 타이밍. 그쵸? 적팀이 딜을 할 각도가 여기밖에 없었으니까 센터로 지나가는 거예요. 쟤는 죽었죠, 무조건. 그러면 철거반 시야가 1초 사라지잖아요. 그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못 막아요. 계산이 안 돼. 애초에 예측한 거 아니면. 저기는 제가 어차피 가봐야 밀든 안 밀든 별로 큰 의미가 있는 곳이 아니라서 두 번 나눠서 밀어야 되는 곳이라. 지금 시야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니시는 못 열어. 열면은 도박이야. 도박해도 되는 레벨 상황이긴 해요. 어차피 뚫거든 무조건.
놀랐어.
지금 상황에서 한번 부딪히기만 해도 이득이라.
함께 날아보겠어?
항상 섬광은 예측해서 때려야 돼요. 예측해서 안 때리면 안 맞아. 깔아두는 식이에요. 깔아두는 식. 후딜이, 그러니까 미리 깔아두면은 판정이 되게 좋아서 이긴다고 보면 돼요. 비기는 건 있는데 지는 건 없어. 대신에 선딜이 있으니까 깔아두는 거야. 너무 너무 빗 맞추지만 않으면 무조건 비등하거나 이기니까 깔아두시면 돼요. 섬광. 지금도 각이 열리거든요. 이게 길인데 길이 열리면은 지금 오른쪽으로 애들이 이동하는 중이었어요. 센터에, 왼쪽에 아이작이 있어서 마주치니까 여기서 진입하면은 애들이 나오거든? 어디론가? 그러면 여기서 그냥 서로 어떤 구도가 되냐면 질교환하는 구도가 되는데 뭘 하든 우리가 이득이야. 난 안 죽으니까. 그래서 밀어내면 돼요. 일단은 부딪히고 나서 적팀이 저를 다 때린다는 가정을 해도 귀환도로 막으면은 풀딜을 넣어도 안 죽어요. 그 이후에 아군은 무조건 때리니까 적팀은 피하는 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러면 피하는 거. 내 뒤에 3명이 오니까. 지금도 부딪혀도 돼요. 아이작이 고립 상태로 만들어서 이거 살짝 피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이건 기어 열리면 좀 위험하거든요. 근데 아이작이 죽어서 이제 상관이 없네요. 팅팅. Dimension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무튼 이렇게 싸우면 항상 손해가 없습니다. 내 스킬 삑이랑 다른 거야.
이쪽으로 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대회 같은 곳에서는 이런 플레이가 나오기 힘든 게 조합 자체가 밀리더라도 데미지가 센 애들로 구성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애초에 <laughs> 데미지 자체가 딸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보통 삼원거리가 이런 압박 플레이에 강하니까 할 수 있는 플레이니까. 네, 린트님 hi요. 더 이상 안 나오네요. 압박을 할 필요가 없어, 이제부터. 안 나온다는 판단은 센터, 왼쪽, 오른쪽 보면 되는데 애들이 아예 안 나올 거예요, 지금부터는. 탱커가 아까부터 고립당해서 죽으니까 더 이상 못 나와. 네, 강탈했어요.
그걸로
딱히 압박할 것도 없네. 애들이 계속 안 나와서. 나 이런 상황이 제일 싫더라. 초반에 압박 실컷 넣어가지고 애들 할 거 없으면 안 나오는 거. <laughs> 오리 귀엽네. 이거 trooper 먹어도 저희가 못 뚫어내거든요.
아홉, 열.
그래서 별똥별로 계속 쏴야 돼요.
날아보겠어?
내게
나오게 하는 방법은 없어요. 적팀도 어차피 나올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나와봐야 손해만 보니까. 쫄았다는 표현이 맞긴 맞는데 별똥 계속 뿌리세요.
이걸로 전투는 끝났.
어차피 못 들어가고 못 나오니까. 별똥 계속 뿌리는 게 나아요.
그걸로
그거를 조금 한 2분 전부터 했으면은 타워 하나 뺏으면서 다다음 trooper 때 끝낼 수 있는데 이러면은 조금 길어지겠는데요. 적팀 기회 한번 생겨가지고 잘해야 돼요.
몰랐어.
적팀이 저렇게 참으면.
슬슬 적팀이 나오는 거를 제가 압박 플레이로 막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타가 걸리는데 이제부터 이득 보는 게 아니고 무조건 한타인데 천천히 해야겠네요. 계속 난리됨. 저게 별똥별 쿨이 별로 안 길어서 세 발 찰 때마다 뿌리면은 trooper 한타 때 어차피 별똥별 필요 없으니까 계속 뿌리게 만들면 되거든요.
단원. 그걸로 하자.
지금 조합 구성상 적팀 수호타워가 없는 타이밍이 되면 그때면은 trooper 한 방에 끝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적팀은 기회가 없어요. 이번 타이밍에 나와야 돼요. 다음 타이밍에 없어. 안 나오면은 뭐 꽁으로 먹고. 기어 때문에 까다로운 거지. 이번 trooper 먹고 천천히 들어가면 이겨요.
누구보다 맑아.
바로 딜해도 됩니다. 딜하고 나서 후판단 해도 돼요.
되겠다.
딜. 후판단 해도 늦지 않아요. 적팀이 센터에서 린만 무리 안하고 안 맞으면은 진공에 나오기 때문에 린이 무리하면 제가 커버 쳐줘야 되거든요. 그게 문제가 되거든요. 공지.
여기서 전투를 끝내겠다.
린 빠르게 들어가셈. 이거 천천히 해줄 필요가 없어요. 린 빠르게 들어가줘야 돼요. 지금 타이밍.
여기서 전투를 끝내겠다.
됐죠? 이제 여기서 진공으로 라인 유지되고 릭이 만렙이기 때문에 게임이 끝납니다. 이러면 잡기로 레베카 무시하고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그러면 끝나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린이 빠르게 안 들어갔으면은 제가, 그러니까 적팀이 공지를 딱 막으려고 한 순간 그때,
당연한 결과다.
그러니까 무조건 걔네.